네, 안녕하세요. 예, 하비콜의 김정영 교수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코베이 옥션의 이창수 과장입니다.
네, 어, 여러분이 예, 좀 궁금해할 만한 것들 오늘 좀 재미난 거를 좀 해봤는데요. 사실은 저희가 이제 어떤 유물이나 아니면 문화재 이런 것들을 이렇게 맞이하게 되면 궁금해하는 게 있어요. 이게 정말 진품일까 가품일까?
그렇죠. 그럼요.
예,
이게 진품과 가품의 영역은 참 이게 구분하기 어려운데요.
그렇죠.
그만큼 이 진품이 가치가 높고 이제 그 시장에서 많이 찾다 보니까 그만큼 이제 비슷한 물건을 만들어 내려고 가짜들을 지금도 계속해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야, 그래서 오늘은 사실 그러니까 진품, 가품, 예, 이것을 이제 판단하는 기준을 조금 여러분들이 알면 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오늘 우리 이창수 과장님을 통해서 진품과 가품을 구별하는 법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어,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네.
그러면 오늘 준비된 게,
어, 일단 제가 오늘 자료 몇 개를 좀 가져왔는데요.
예, 어, 도자기네요.
화면에서 잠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네네. 이게 일단 파란색이니까 어, 청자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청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중간에 이런 빙렬이 있는 걸로 보아서 아, 일단 오래됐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초보니까.
네네. 네.
그 다음에 어, 저도 이제 관심 있어 보지만 이제 이런 것들은 그 도자기 구울 때 이제 올려놔서 그 자국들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이게 예, 그렇죠.
규사받침이라고 합니다. 네.
이제 이게 이거는 굽이라고 하는 거고.
네.
그런데 이렇게 약간 금으로 되어 있어요. 금.
네.
네, 이거는 쪼개진 것을 붙일 때 많이 쓰잖아요.
어, 이것은 이제 너무 세월이 오래돼서 파손된 부분이 이제 이렇게 여백으로 남아있다 보니까 이 부분을 금으로 메꾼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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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렇죠.
네네.
자, 그러면 금으로 딱 돼 있다 생각이 들면 그만큼 귀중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거는 뭐 제가 볼 때는 백 퍼센트 진품 같은데 맞나요?
아, 네네. 네. 겉에만 이제 금 도금이 되어 있는 거고요. 속에는 이제 석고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사실 이렇게 수리하는데 비용은 많이 들지는 않고요. 이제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복원을 해 놓은 겁니다.
음. 아, 실제 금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아, 예, 처음 알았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게 진품인가요?
아, 네. 지금 제가 가져온 이 작품은 고려시기 십이 세기에서 십삼 세기에 제작된 고려청자가 맞고요.
음, 네네.
이제 고려시대의 가장 대표적인 가마 요지로는 강진요와 부안요가 있습니다.
어, 그렇죠.
네, 관요로 사용했던 이제 도요지고요.
음.
그 중에서 이제 강진요에서 제작된 고려청자입니다.
야, 그러면 그, 그 당시 도공이 만졌던 걸 제가 지금 만지고 있는 거네요.
네. 아, 네, 맞습니다.
어, 갑자기 뭉클해집니다.
네. 궁에서 사용하시던 거를 지금 만지고 계신 겁니다.
아, 관요.
네, 관요입니다.
예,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게 민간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예, 잘 만들어진 것, 그 당시에 최고의 자기를 궁으로 이제 보냈기 때문에 관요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궁에서 이제 주문 생산을 했던 것이죠. 네.
음, 그럼 이제 제 안목이 그래도 괜찮은 편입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또 하나 뭐 하나 준비하신 거 있는 것 같은데?
아, 예. 또 한 점을 준비했는데요.
예. 네네. 아, 요거는 조금, 예.
어, 이것도 한번 그 교수님 의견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어, 어, 요, 요겁니다. 아, 요건데, 음, 일단 이제 뒤를 먼저 보는 게 중요하고요.
네.
음, 일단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약간 가품인 생각이 확 드는 이유가 색깔이 약간 저거보다는 조금 쌩쌩 느낌이 좀 들어요.
네. 네네.
예, 아무래도 이제 안료나 이런 것들이 예, 제대로 구워진 것들은 착색이 잘 돼서 안정감이 보이는데 약간 음, 날색 같은 느낌이 좀 들어서, 그 다음에 뭐, 이 정도, 어우, 뒤는 정말 깨끗하네요.
네. 예, 그렇죠.
뭐 이 정도 깨끗한 거는 뭐 저는 가품으로 판단이 섭니다.
네. 아, 깨끗해서 이제 가품으로 생각을 하시는 거군요.
예, 너무 깨끗해서. 예.
네. 이거는 이제 진품이 맞습니다.
하, 저, 저 관장인데.
네. <laughs> 중국 쪽으로 이제 전문은 또 아니시다 보니까 이게 참 이게 중국 도자기 어렵습니다.
아, 예. 아, 사실은 제가 제일 약한 분야가 도자기입니다.
아, 그러십니까?
예, 그래서 몇 번 시도를 했는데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네. 네네. 제가 좀 교수님이 잘 아시는 분야의 물건을 가져와서 설명을 드렸어서 해야 되는데, 예, 죄송하게 됐네요.
아, 예, 아닙니다. 예. 아, 예.
<laughs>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이거는 이제 아무런 표시가 되어 있지 않지만 이건 이제 스티커입니다.
네네. 예, 예.
스티커고 이제 아무런 이제 그 관지가 없는 표시가 없는 물건인데요.
음.
요거는 이제 청나라 초기 때 강희제 때 만들어진 접시입니다.
어, 이것도 뭐 몇백 년 됐겠는데요?
네. 어, 강희제니까 이제 한 사백 년 정도 이상 됐습니다. 네.
아, 그러면 한 사백만 원?
<laughs> 어, 가격은 비슷합니다.
아, 그래요? 예, 그만.
네, 일 년에 만 원씩 올라갑니다.
예, 예, 예. 아, 야,
<laughs> 네. 근데 이거는 이제 그 궁에서 사용하기 위해 만든 게 아니고요. 이제 수출을 하기 위해서 중,
어, 아, 생활자기 같은 거군요. 음, 네네네네.
예, 그렇죠. 예. 외국으로 수출을 하기 위해서 경덕진에서 대량으로 제작했던 물건입니다.
아, 저, 경덕진 하면 자기로 굉장히 지금도 그런 회사가 있는데
예. 네, 맞습니다. 중국 최고의 이제 도요지가 지금 이제 경덕진이라고 얘기를 할 정도이죠.
또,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경덕진의 역사는 뭐 중국에서 이제 천 년이 넘은 상태로 지금까지 유지가 되고 있고요.
음, 아, 그러면 사백 년 전에 지금 이렇게 했던 것들은 전부 사람 손으로 다 그린 건가요?
이거는 전부 사람이 직접 붓으로 그린 것이 맞습니다.
야, 대단합니다.
네.
예, 저는 사실 앞에보다도 뒤에 그림이, 예, 상당히 섬세하고 선명해가지고, 예, 그래서 저는 가품으로 봤었는데, 야, 예, 예.
네. 네. 아, 네. 근데 교수님께서 잘 보신 게 이게 너무 깨끗하고 너무 잘 그려서 가품 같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 그 부분이 진품의 포인트입니다.
음, 아,
진품은 오히려 가품보다도 완벽하고 색감도 뛰어나고 유면도 깨끗합니다.
야, 이거는 반전입니다.
네.
이 일반적으로 일반 콜렉터들이 많이 생각하는 거는, 어, 약간 옛날 것들은 아까 봤던 청자처럼, 네, 약간 금도 가고 뭐 수선도 돼 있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깔끔한 것이 진품일 줄이야.
네. 그렇죠. 네. 네.
예, 그렇군요.
네.
야, 그래서 참 이 컬렉터의 세계가 멀고도 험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예, 아마 여러분도 뭐 이런 자기를 보고 또는 구입할 수도 있을 텐데, 어, 상당히 어려운 분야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볼, 봤을 때도. 그래서 여러 가지를, 어, 전문가들하고 상의하면서 일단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또 오늘 그 우리 과장님한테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예, 예.
아, 네, 네. 오윤 작가님의 작품을 하나 가져오셨더라고요.
네네네네.
네.
그러니까 제가, 어, 어, 개인적으로 그 오윤 작가님을 좋아해가지고, 저도 이제 주로 이제 오윤 작가는 판화로 유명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민중미술 한 팔십, 예, 칠십, 팔십 년대에 에, 학생운동부터 시작을 해서 뭐 민중미술의 어떤 선봉에 섰던 작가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소위 칼, 칼로, 어, 조각도로 세상을 좀 바꿔보자, 아, 라는, 음, 그런 그 미술운동 했던 분인데,
그렇죠. 네. 네네. 네. 네. 네네. 지금도 미술 시장에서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화가 중에 한 분으로 예, 꼽히는 작가분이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이분이 이제 약간 그 판화는 많은데, 이게 이런 드로잉이나 아, 이런 것이 없어요.
네네. 네.
그러니까 구, 구하기 힘들어서 이게 나왔길래, 아, 내가 좋아하는 작가의 드로잉을 내가, 아, 소장하는 것도 의미 있겠다 싶어서 저도 이제 투차를 해가지고 거의 뭐 엄청난 경쟁을 뚫고 이제 딱 구입을 했죠.
네. 음. 네네.
근데 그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아, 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야, 이제 오기만을 기다렸는데 딱 도착하고 났더서 나서 봤더니, 아, 이게 궁금한가, 이게 약간 가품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음, 네네.
그래서 이제 감정은 받아보진 않았고요. 오늘 또 과장님 만나는 김에 이게 의견을 좀 듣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네.
이게 어떨까요?
아, 네.
좀 봐주세요.
일단 이 작품은 오윤 작가님의 그림과 흡사합니다. 네. 일단 제가 처음으로 봤을 때, 예, 흡사합니다.
아, 흡사. 아, 예. 지금 뭐 한 오 톤짜리로 뭐 머리를 맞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예, 예.
<laughs> 처음 본 느낌이 이제 오, 오윤 작가님의 작품이네가 아니고 이제 흡사하다는 표현을 말씀드렸는데요.
아, 네, 예, 예.
이제 이 크로키에 표현된 이 윤곽선들 이런 부분이나 색감 등이 이제 오윤 작가님의 작품이랑은 차이가 있고 이제 굉장히 어눌합니다.
네, 예. 아, 그래요.
네.
음, 이게 그 특징이기도 해서 저는 그걸로 사실은 진품으로 판단을 했었는데,
네네. 물론 오윤 작가님이 약간 이렇게 그 어설프게 이렇게 그리는 그런 표현 방식을 즐겨 하셨는데 이제 이런 상황은 사실 오윤 작가님의 수준보다 한참 떨어지는 그런 이제 화가분의 작품이라고 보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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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윤 작가가 약간 간략화를 많이 시켰기 때문에 단순화, 아, 그런 느낌의 어떤 그 붓꽃 같은 느낌이잖아요.
그렇죠. 네. 네네. 네.
이렇게 보면.
네, 맞습니다.
예. 근데 또 이 뒤에 봤더니 결정적으로 뭐 이렇게 텍스트가 이렇게 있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야, 이거는 틀림없이 좋은 음, 작품이다라는 생각 가지고 이제 했는데, 야,
네. 자, 이제 교수님이 보셨을 때 이 뒤에 이제 쓰여진 부분을 과연 누가 썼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네네네네. 아, 당연히 생각을 해봤죠.
네.
그래서 나는 이제 구, 이거를 최초 어, 소장했던 분이 이 소장처를 미리 이제 기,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소장품이 늘- 늘어나면 거기다 이제 캡션을 다, 다 이제 보관을 하잖아요.
네. 네. 네네.
기록을 하는데 그런 의미로 나 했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야.
네네.
너무 순수했나요?
<laughs> 대부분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십니다.
아,
네네. 그러니까 무엇보다 이 작품이 이제 진품이기를 바라는 분이 최초로 이거를 쓰셨겠죠.
음, 음, 음.
오윤 작가님이 쓰시지 않으셨으면은.
아, 나 같은 사람이 보고 살아.
네. 아, <laughs> 아, 아닙니다.
예, 정말 바보 같은 짓을 했군요. 그리고 제가 이제 딱 받자마자 이제 충격을 먹었던 게 어디였냐면 이게 낙관 부분이 있어요.
네. 네. 네네.
오윤으로. 그래서 이 낙관 부분에 딱 봤더니 너무 낙관이 선명하고 최근에 찍힌 것 같은 느낌이 딱 드는 거예요.
네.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윤 작가의 기존의 낙관들하고 비교를 좀 해봤더니 조금 차이도 있고, 그 다음에 낙관이 이게 유분이 있잖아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오래되면 약간 이게 탈색도 되고 깔아앉고 습하는데 이거 너무 약간 생이라는 <laughs> 느낌이 드는 거지.
네.
그래서 아, 속았구나.
네.
아, 이런 생각을 뭐 하게 됐습니다.
그 교수님께서 이런 부분을 보고 이제 한참 동안 고민하시고 연구해 보시니까 어, 이 부분이 어설프다라고 느끼셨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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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도자기에서 또 나타나는 그런 부분이랑 일치를 하는 겁니다.
네. 아,
계속 보다 보면은 이제 어느 순간 이게 좀 인위적인 부분이 보인다, 이런 느낌이 드는 거죠.
음, 아,
이 그림 역시 낙관 부분이 굉장히 어설픕니다.
그렇죠.
네.
어,
보통 이렇게 도장을 찍으실 때는 고민을 많이 안 하시고 한 번에 깔끔하게 이렇게 찍는 것이 정석인데, 이것은 낙관을 찍으신 분이 굉장히 이제 고민을 많이 하시고 찍고 나서도 뭔가 좀 이제 잘못 찍힌 것 같아서 수정을 하신 그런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음, 음, 네네. 네. 아, 예.
네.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일반 사람들이 이 진품과 가품을 구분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이제 전문가들이 그래서 있는 거겠죠.
저 역시 이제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이런 작품들을 좋아하는 한 명의 컬렉터로서 또 이제 저희 코베이 옥션에서 이제 경매 지원팀에 있다 보니까 항상 이런 작품들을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 예. 음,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하비콜이잖아요. 그러니까 취미로 이런 거를 컬렉터를 하려면 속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에, 결국은 이제 욕심이 화를 부르기도 하고, 또 자기가 전문적이 않은 분야를 예, 손을 대다 보면 이렇게 속기도 하고, 그러니까 계속 사기꾼은 넘쳐납니다.
네. 네네. 네. 네네.
교수님께서 생각하셨을 때 이제 초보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를 하는 시기가 언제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역시 자기가 조금 알듯 말듯 할 때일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죠?
딱 그 시점에서 이제 본인이 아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제 조금 이제 예, 자만을 하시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예, 예. 예. 확신을 갖는 거죠. 음.
그때 이제 가장 많은 비용을 치르시고 가장 많은 손해를 보시게 됩니다.
어, 그렇군요.
그리고 그런 시점이 되는 상황에서는 이제 전문가 분들은 아, 이 사람이 이제 그런 시점이구나 해서 자꾸 좋지 않은 작품을 이 사람한테 권해주면서 이제 이분에 대해서 칭찬을 해주는 거죠.
음. 음. 음.
아, 이제 시작하신 지 얼마 되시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 정도까지 안, 그렇죠.
아. 안목이 이렇게 뛰어나시군요.
안목이 이렇게까지 뛰어나시구나 하면서 칭찬해주면서 자기 물건을 또 판매를 하고, 네, 이 시기가 가장 위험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이 콜렉터들은 어느 분야든지 예, 존재를 하는 것 같고요. 또 콜렉터들은 진품을 구별하는 안목을 키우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에, 사실 저처럼 이렇게 알듯 말듯 경계선에 이르렀을 때 많이 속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 더 심도 있게 접근을 하시고 여러 사람들의 조언을 많이 들으시면 어, 저처럼 이렇게 속는 경우가 없을 것 같고요.
맞습니다. 네.
이제는 전 이제 안 속을 겁니다.
<laughs> 네.
<laughs> 왜? 옆에 이렇게 전문가도 계시고 또 저도 공부를 좀 많이 했거든요.
네.
근데 아, 저 오늘 걱정이 하나 생겼습니다.
아, 어떤 것입니까?
어, 제 와이프가 이거 산지를 모르는데 <laughs> 이게 와이프가 보게 되면 아, 저 사람이 또 밖에서 저 헛짓거리를 했구나 뭐 이런 이야기를 들을 것 같아서 걱정이긴 합니다만.
아, 네네. 네. 네. 음,
음.
대부분 이제 컬렉션 하시는 분들이 이제 와이프분의 어떤 그런 상황 때문에 이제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이제 그냥 교수님께서 와이프분께서 보이지 않는 곳에 오랫동안 소장을 하시면 가장 안전하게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 이게, 이게 방송에 나가면 백 퍼센트 걸리는 거 아닐까요?
아,
<laughs> 네. 어, 오늘은 이렇게 사실 콜렉터들이 이, 자주 범하기 쉬운 이 실수가 가짜를 구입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네, 네, 네,
또 진품을, 에, 콜렉터들이 잘, 음, 판단을 해서 구입하도록 콜렉터 문화에 일조할 수 있는 어, 하비콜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도 어, 재미난 소재를 가지고 와주신 우리 이창수, 어, 과장님께 감사드리고요.
네, 네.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